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새벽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팔십 장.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사 장입니다. 역대상 사 장 구 절로 십 절 말씀, 구약성경 육백십사 쪽. 역대상 사 장 구 절로 십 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구 절부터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가 날마다 간절히 구하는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이 새벽에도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기 위해 나온 귀한 성도님들의 간구함에 귀 기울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시고 듣는 귀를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여러 간증을 많이 듣습니다. 오늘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께서 그가 간절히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이렇게 놀랍게 변화시켜 주시고 이렇게 구해 주시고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셨다라고 많은 어, 그런 고백을 하는 우리가 간증을 듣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야베스가 바로 그런 인물입니다. 구 절, 십 절 단 두 절에 나오는 이 야베스의 기록은 굉장히 짧죠. 역대상 전체가 이제 시작되면서 일 장부터 구 장의 수많은 족보들 사이에 아주 짧게 나오는 하나의 일화입니다. 이 야베스에 대해서는 기록이 많지 않아요. 단 두 절뿐이고 본 사 장에 쭉 유다 자손의 이름이 기록이 나오면서 이제 등장을 하는데, 그래서 그가 유다 자손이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또 야베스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는 다른 곳에 자세히 기록이 없지만 단지 알 수 있는 것은 그의 이름 야베스, 그리고 그의 어머니의 증언을 통해서 이 야베스가 굉장히 고통 가운데 태어난 아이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구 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면 시작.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아멘. 야베스라는 이름의 뜻은 고통, 수고라는 그런 이름의 뜻입니다. 또 십 절 말씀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야베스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가 기도한 기도의 내용은 짧게 보면 땅의 확장, 그리고 하나님의 보호하심, 그리고 환난에서의 해방, 근심과 고통을 제거해 주십시오 라고 그가 구체적으로 기도했고, 이 적극적이고 구체적인 그의 기도는 응답을 받아서 구 절의 앞부분에 시작할 때 나오듯이 그는 그의 형제 중에 결국 가장 존귀한 자가 되었다라고 본문은 기록합니다. 이 야베스의 기도는 단시, 단순히 어떤 물질적인 부, 부유를 어, 내가 부자가 되게 해달라고 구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그의 삶의 모든 부분에서의 확장, 그리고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을 구체적으로 입술을 벌려서 그렇게 구하는 기도였습니다. 이 야베스의 기도가 짧고 이 역대상의 수많은 족보, 족보 속에 묻어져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관심을 받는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야베스의 기도가 굉장히 세계적으로 유명한 기도가 된 이유는 미국 사람이죠. 브루스 윌킨스라는 사람 들어보셨을 수도 있겠어요. 그가 야베스의 기도라는 책으로 어, 세계적으로 유명한 베스트셀러가 됩니다. 어, 이 브루스 윌킨스라는 사람은 크리스찬으로서 기독교 교육을 전공하고 기독교사이자 또 작가로 많은 책을 쓴 사람인데 어, 제자 양육을 하는 프로그램도 만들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어, 근데 이 야베스는 일생 동안 자기가 크리스찬이 된 이래에 이 야베스의 기도를 처음 성경에서 만난 이후에 그는 항상 매일 아침마다 이 야베스의 기도, 이 구 절과 십 절을 늘 읊조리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어, 그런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근데 그가 어느 날 어, 굉장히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이 브루스 윌킨스가 늘 어, 아침 분주하게 이제 일어나서 오늘의 할 일을 어, 소화하기 위해서 오늘은 공항에 가서 이제 비행기를 타고 다른 주에 가서 뭔가 강의를 하는 그런 일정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는 이제 평소와 똑같이 아침에 평소와 다름없이 이 기도를 했습니다. 주님, 오늘도 복에 복을 더하시고 제 지경을 넓혀주시고 주의 손으로 저를 도우사 환난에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이렇게 읊조리고 이 기도를 하면서 또 그는 오늘의 일을 힘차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에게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실까 이런 기대감을 품고 하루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어, 그는 자신이 오늘 있을 그 일정을 머릿속으로 떠올리면서 그 일정을 잘 소화하고 올 그런 기대를 하면서 이제 공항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날 바로 그의 인생에서 돌아볼 때에 그동안 그가 매일 아침마다 이 야베스의 기도를 했는데 정말 그 말씀 그대로 그의 지경을 얼-, 엄청나게 넓히시는 놀라운 만남을 준비하셨다는 것을 그는 나중에 고백하게 됩니다. 그가 이제 비행기를 탔는데 비행기 옆좌석에 어, 어떤 사람이 중년의 남성이 자기 옆좌석에 와서 앉은 겁니다.
그는 이제 평소에 습관대로 오늘 할 강의나 이런 부분을 점검하려고 이제 책을 펴서 읽기 시작하고 있는데 그 사람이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겁니다. 혹시 크리스찬입니까? 교회에 다니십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윌킨스가 뜻밖이지만 아무래도 미국 사람들은 이제 또 서로 이렇게 인사를 그냥 가볍게 하는 정도니까 이야기를 서로 인사를 나누면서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크리스찬입니다. 그래도 굉장히 어떤 일을 하는지를 궁금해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조금 실례가 아닌가, 이제 바쁜데 이렇게 묻는 이 사람을 쳐다보면서 이제 자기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기독교 교육을 전공한 사람이고 이제 선교하는 여러 가지 이런 여러 사역을 하고 있다. 그렇게 이제 대화가 시작돼서 두 사람이 여러 신앙의 이야기, 또 어떤 삶의 목적을 갖고 있는지, 자신이 하나님께 받은 사명, 그런 것에 대해 함께 진지하게 대화를 하다 보니 그 사람은 굉장히 유명한 국제적인 사업가였습니다. 회장님 정도 되는 분이었고, 이제 최근에 크리스찬이 돼서 선교에 깊은 관심을 갖고 있으면서, 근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자기가 하나님의 일을 도우면 좋을지를 몰라서 하나님께 기도하던 중이었다 하면서 윌킨스의 여러 사역의 내용을 듣더니 이 남자가 무릎을 치면서 말하는 겁니다. 아, 하나님이 오늘 도우셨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어, 당신과 만나게 하셨습니다. 제가 그 사역을 돕겠습니다. 제가 돕게 해주십시오. 제가 가진 모든 자원과 또 국제적인 이 네트워크를 다 사용해서 제가 당신이 하는 그 사역을 돕겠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셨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사, 그 자리에서 그 두 사람은 서로 연락처를 주고받았습니다. 이 우연한 이 만남 한 번으로 윌킨스의 미국에서의 그렇게 작은 그가 꿈꾸며 했던 그 사역이 그동안 열심히 했지만 그 반경 안에서 왔다 갔다 그 정도의 사역을 했던 그가 전 세계적인 어, 그 책이 전 세계적인 베스트셀러가 되고 전 세계로 그의 사역이 확장이 되어서 그는 그 이후로 수천 명의 선교사를 훈련하는 사역을 했고 파송하는 놀라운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먼 훗날 자기의 그 회고록에 이렇게 썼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제가 아침마다 읊조리며 했던 그 기도로 그 기도에 대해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저의 지경을 넓혀주셨습니다. 그냥 그 읊조림은 형식적인 지나가는 말이 아니었다는 걸 제가 후에 확실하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준비된 저의 기도를 들으시고 준비된 저를 통해 일하셨습니다. 라고 그가 고백합니다. 이 야베스는 그의 말처럼 그 야베스는 오베츠, 고통, 슬픔이라는 단어에서 나온 야베츠, 야베스 이렇게 이제 변형이 돼서 야베스라는 이름이 생겨난 것인데, 어, 아이가 태어나면 우리가 이름을 붙일 때 어떤 어머니가 자식의 이름에 고통, 근심, 예, 이런 이름을 붙이겠습니까? 그렇다면 그는 태어날 때부터 이 고통이라는 뜻의 이름을 그의 어머니가 붙였다는 것은 굉장히 그의 어머니가 난산 끝에 그를 낳았다라고 많은 이제 학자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혹은 어, 그가 그 난산 끝에 고통 가운데 낳은 그 당시에 그것과 더불어 굉장히 그 가정 환경이 나빠졌을 것이다. 가정 환경이 굉장히 안 좋은 환경이었을 것이고, 유대인들은 보통 아버지가 그 이름을 붙이는데 어머니가 이름을 붙였다는 것은 아버지가 없는 상황이 아니었을까. 굉장히 고통스럽고 안 좋은 상황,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여러 상황이 고통 가운데 있는 상황이 분명했다라고 추측을 합니다. 그는 일생 야베스라는 이름으로 불릴 때마다 너 고통아 이렇게라고 불리는 겁니다. 고통의 아들, 수고의 아들. 남들이 듣기에도 좀 그랬던 이름일 것이고, 어머니는 그렇게 아들을 부를 때마다 그 고통스러운 상황을 반복해서 기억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야베스는 자신의 상황을 불평하거나 낙담하거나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사람은 이렇게 자기의 삶의 태도에 따라 자기의 인생을 결정한다. 삶의 태도가 중요하다. 이런 말을 많이 듣습니다. 야베스는 자신의 고통스럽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냥 좌절해 버리거나 낙담하거나 어, 슬픔 가운데 젖어 있거나 그렇지 않고 그 고통이라는 이름이 자신의 정체성이 되도록 그냥 내버려 두지 않고 그는 아주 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를 했습니다. 현실의 고통이 자기를 붙잡지 못하도록 야베스는 간절히 기도했던 것이죠. 그가 한 기도는 짧고 우리가 읽은 것처럼 구 절 십 절 다 두 절이고 어, 이 엄청난 어, 변화의 힘을 가져온 그 기도의 내용이 우리가 참 궁금합니다. 그래서 그 기도의 내용을 짧게 이 새벽에 살펴보고 우리도 이 야베스의 기도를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야베스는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하나님 복에 복을 더해 주십시오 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아뢰다라는 이 아뢰다의 뜻은 히브리어로 카라인데 부르짖다라는 뜻입니다. 그냥 평범한 기도가 아니라 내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어떤 한계 상황에 우리가 처했을 때 카라, 간절히 부르짖는 그런 부르짖음의 기도를 의미합니다. 광야에서 죽음을 앞두고 있었던 구약의 하갈, 하갈이 그 아들을 끌어안고 죽기를 간구하는 그 상황 속에 했던 그 기도, 부르짖음의 기도, 울부짖음의 기도를 카라라고 합니다. 정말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을 때 우리가 이렇게 카라, 부르짖는 기도를 하나님께 드려야 될 줄로 압니다.
이 야베스가 이렇게 기도한 겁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면서 하나님께 아뢰되 카라 간절히 부르짖으며 야베스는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복에 복을 더하사, 이 말은 복의 근원이 하나님임을 온전히 인정하는 기도입니다. 믿음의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만 복의 근원 되십니다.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복의 복을 저에게 주십시오 라고 간절히 부르짖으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그는 그의 기도의 내용을 보면 나의 지경을 넓혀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야베스는 자신의 삶의 어떤 영향력, 자기의 그 삶의 반경, 그 사명, 받은 사명의 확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나의 지경을 넓혀주십시오. 하나님께 더 큰 일을, 더 큰 사명을, 더 넓은 그런 사역의 장을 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절망은 사람을 죽입니다. 절망은 비전이 없는 삶이고 우리의 기대와 꿈과 희망을 앗아갑니다. 그래서 크리스찬은 절대로 절망하지 않습니다. 크리스찬은 꿈과 비전이 있는 사람이고, 크리스찬은 하나님이 꾸시는 꿈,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그 꿈을 함께 이뤄가기 위해 일생 그 꿈을 향해 달려가기 때문에 오늘 현실이 어렵고 힘들어도 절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실 사람은 현실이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우면 꿈과 미래를 품기가, 미래에 대한 어떤 꿈을 어, 실제적으로 꾸기가 사실 그런 소망을 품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도 사람 가운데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태어날 때부터 이 야베스를 보십시오. 얼마나 고통스러운 그 가운데 처한 이 야베스는 절망하지 않았고 하나님 앞에 꿈을 꾸며 환경을 탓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꿈을 꾸었습니다. 우리 신앙인에게도 소망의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도 야베스처럼 꿈을 꿀 수 있고 오늘 현실이 힘들어도 어려워도 우리는 소망하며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기도할 수 있음이 우리 크리스찬들에게는 복입니다. 이처럼 믿음의 사람 야베스가 늘 하나님이 주시는 꿈과 미래에 대한 그 소망을 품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내 지경을 넓혀 주십시오. 이 지경은 단순히 땅의 개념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 야베스 지역, 그가 살던 그 고대에는 그것이 이제 당연히 모든 사람의 지경은 농사를 짓거나 또 그가 소유하고 있거나 그가 머물고 있는 그 땅의 개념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야베스의 기도는 오늘날 우리에게로 적용하자면 영적 영향력, 사역의 범위, 우리가 사는 삶의 영역까지 다 포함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 저에게 성령 충만하게 하셔서 저의 선한 영적 영향력을 크게 확장시켜 주십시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인간적인 한계를 제한하지 마시고 주님, 이 사역의 장을 확장시켜 주셔서 제가 지각 밖의 것으로, 제가 생각지 못한 것으로 저를 사용하여 주십시오. 능력을 더해 주십시오 하고 간구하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처한 저의 가정 문제가 있습니까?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 제가 처한 직장과 제가 만나는 이웃과 저의 모든 삶의 그 영역의 자리에서 이 모든 관계 속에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일에 저를 사용해 주십시오. 하나님, 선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해 주십시오. 제 삶의 경계를 넓혀 주십시오. 그런 뜻입니다. 이렇게 그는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세 번째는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주님의 손, 주의 손은 구약 성경 여러 곳에서도 나오지만 능력, 보호, 인도하심을 상징합니다. 야베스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의지합니다. 능력의 하나님께서 저를 도와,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그 능력의 손으로 저를 붙들어 주십시오 하고 기도합니다. 이처럼 기도는 나 자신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온전한 그 능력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믿고 맡기는, 거기에만 온전히 기대는 신앙의 표현입니다. 주님의 손이 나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의 손이 저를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나의 도움은 오직 주님뿐입니다. 라는 그런 기도입니다. 네 번째는 그의 기도의 내용을 보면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고 기도합니다. 모든 악한 것, 모든 유혹, 악의 공격, 그것으로부터 주 하나님 저를 보호해 주십시오 하고 야베스는 날마다 기도했습니다. 매일의 매순간의 나의 삶을 주 성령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그래서 사탄의 꾀임과 공격과 모든 유혹으로부터 주님 지켜주십시오. 주님 주시는 평안함을 간구하며 그 모든 악한 것으로부터 방어하는 기도를 그는 매일마다 한 것입니다. 주께서 모든 악으로부터 지키셔서 환난과 근심이 없게 하소서 하고 야베스는 기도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주님 환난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근심이 없게 주님 지켜주옵소서 하고 선포하는 기도를 매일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야베스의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구 절 말씀의 시작에 보면 야베스는 그의 형제들보다 귀중한 자다 라고 합니다. 그의 인생의 마지막 결론 부분을 마치 비석에 한마디 말씀을 쓰는 것처럼 그의 인생의 결론은 그 어떤 형제보다 귀중한 자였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합니다.
그가 이처럼 존귀하가, 존귀한 자가 된 이유는 십 절에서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모든 이 간구에, 이 기도에, 이 모든 것에 응답하시고 그의 기도를, 모든 것을 그의 간구를 허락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그 인생을 만족하게 하셨습니다. 그의 간구와 그 뜻과 기대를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야베스는 그가 태어난 그 초라한 자리, 그 절망의 자리에서 일어나 그의 형제들 가운데 가장 귀중한 자로 높임을 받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야베스의 믿음을 보시고 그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셨고 그의 삶을 존귀하게 바꾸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가 간절히 구하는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야베스가 구하는 그 모든 것을 허락하셨더라. 할렐루야. 이런 기도의 응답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도 야베스처럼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하나님 주신 꿈을 꾸고 믿음의 기도를 날마다 드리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야베스처럼 하나님이 주신 복의 복을 누리며 하나님 주신 꿈을 붙잡고 날마다 우리의 지경을 넓히시도록, 그리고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도록 그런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야베스의 이 기도를 오늘 하루 우리 성도님들도 되새기면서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지경을 어떻게 넓히, 넓히시는지 정말 우리의 신앙의 간증이 되고, 또 오늘 힘겹고 또 고통스러운 어떤 문제가 있더라도 믿음으로 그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돌보심을 구하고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서 공격하는 악한 것으로부터 지키시도록 선포하는, 그래서 승리하는 어, 야베스가 누린 그 축복을 함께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복의 근원이 되시는 우리 하나님, 저희의 삶에 야베스에게 주셨던 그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지경을 넓혀주시고 매일의 저희의 삶을 주님 간절히 주의 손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모든 악으로부터 지켜주시고 환난에서 벗어나 근심이 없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교회학교 다음 세대들의 여름 행사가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여름 행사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그 모든 하나님 그 여름 사역 가운데 안전하고 또 모든 학생들과 교사들이 건강하며 무엇보다 우리 학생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는 여름 사역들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팔월에 있을 오순절 성령 캠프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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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